피부과에서 없으면 안 되는 아이템 첫 번째는 사람이 전부 다 좌우가 대칭이 아니라는 거를 조금 인식시켜 드리려고 되게 노력을 하거든. 이거 한번 봐봐. 이거 꼭 해. 갑자기 이거 하고 나니까 되게 평온해진다. 대한민국의 모든 시술과 수술을 하는 피부과 성형외과 원장님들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쉽게 얘기하고 친구 같은 청담동 피부과 김원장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좋다. 왔다. 선일이 미안해.
뭐가요?
바빠서 생일을 못 챙겼어.
아, 네.
생일이었지? 일요일에. 토요일에.
일요일.
일요일에 생일. 축하해. 근데 그날 내가 너무 바빠갖고 보긴 했는데 축하도 못 해주고 내가 그 다음날 했지.
그랬던 것 같아요.
그치. 그래갖고서 밤에 원장 실망했다고 문자 왔어. 진짜 보고 있었는데 원장님만 안 했다고.
앞으로 못 보겠다고.
그러니까 불편해서 못 보겠다고.
저는 제외입니다.
아, 연락 주셨어요.
어, 그래? 아, 진짜?
네.
역시 영피디님 선물 같은 거 안 보냈잖아.
선물 보냈는데?
아, 진짜로? 아, 선물 해줬어?
네.
와, 멋있다.
소소한.
아, 그래. 이렇게 사실 소소한 거 챙겨주면 사실 그게 정성이고 마음이지. 하여튼 잘했다. 한 300만.
원장님은 더 비싼 거 해주시겠죠?
그럼 얼굴 싹 다 갈아줄게.
<laughs> 아, 좋다.
싹 다 갈아줄게. 아, 생일 축하해. 늦었지만.
아, 감사합니다.
우리 뭐 해야 되는 거지 오늘? 뭔가를 많이 준비했어. 오늘은 약간 준비된 컨텐츠인데. <laughs>
피부과에서는 없어서 안 될 아이템? 물건들 뭐가 있을까요?
피부과에서 없으면 안 되는 아이템 첫 번째는 원장이지.
아, 맞아요.
원장 없으면 안 되지. 그 다음에 뭐 직원들, 실장님, 그리고 우리 사랑스러운 직원들이 있어야지 돌아가는 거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의 꽃인 우리 환자분들이 있어야지.
어.
맞지? 박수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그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들이고, 어떤 아이템들, 물건들을 얘기하는 거야?
네.
일단 제일 먼저 필요한 건 내가 볼 때는 거울인 것 같아.
음.
피부과에 오시는 분들이 뭐 사실 죽고 사는 일로 오시는 건 사실 대부분 없으실 테니까 얼굴이 조금 이뻐지시고, 수술은 아니지만 시술을 통해서 조금 더 항노화를 좀 도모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고, 또 시술을 통해서 행복감을 가져가시는 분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거울이 제일 필요하지 뭐. 거울이 되게 많아, 그치? 우리 원장님들도 그런 경우가 많을 거야. 어떠한 시술을 하고 나면 원래 환자분들의 얼굴을 시술하고 나면 더 많이 볼 수밖에 없어, 본인 얼굴들을. 사실 시술해본 사람 <laughs> 다 해봤지? 하고 나서 사실 보통 때 자기가 거울 보는 것보다 더 많이 봐, 적게 봐?
많이 봐요.
많이 보지. 멍이 있는지 뭐 주름이 펴졌는지 그런 것들 굉장히 세밀하게 좀 보는 편인데, 그러면서 뭔가를 찾아내. 어? 이거 뭐지? 이거 없었는데? 어? 얼굴 이렇게 삐뚤지?
여기 주름 없었는데 왜 생겼지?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서 원장님한테 얘기해 주세요. 아니면 실장님이랑 이제 여러 가지 상담들을 다시 이제 전화 상담을 많이 하시는 편인데, 그 중에 제일 많은 게 얼굴이 삐뚤어졌다, 아니면 시술하고 나서 없었던 게 생겼다, 이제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사실 시술을 통해서 그렇게 될 때도 당연히 있어. 늘 환자분들한테 내가 강조하는 게 다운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수술 하나 얼굴 딱 찢었어. 딱 찢었는데 얘네들이 아물 때까지의 시간이 다운타임이라고 하거든. 해놓고 좋아지기까지 우리가 힐링되는 시간을 조금 견디고 기다려야 되는데, 시술하고 나서 한 2, 3일 정도 됐었을 때 사실 다운타임을 못 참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 그래서 그때는 제발 기다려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항생제를 먹고 그 다음날 바로 좋아지지 않는 것처럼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건 기다리다가도 비대칭이 됐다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들을 정확한 지표를 통해서 비교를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before after 전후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는 편이거든. 전후 사진을 찍어서 일단 나중에 왔었을 때 그 사진을 같이 비교를 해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어떤 시술이 들어갔었을 때 필요 이상의 보톡스나 필러나 아니면 레이저들이 들어갔었을 때 적었을 경우에는 더 많이 들어가야 되고 그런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진들을 좀 많이 찍어 놓는 편인데, 그러면서 꼭 제가 인식시켜 드리려고 하는 게 사람이 전부 다 좌우가 대칭이 아니라는 거를 조금 인식시켜 드리려고 되게 노력을 하거든. 나랑 오랫동안 알던 우리 제약회사 때문에 친해진 친구긴 한데 양 옆이 바뀌어서 나오는 그런 거울이 있어. 그래서 이 거울을 딱 보면 내가 생각했던 얼굴이 아니야. 이쪽에 있는 게 일로 가 있고 일로 가 있기 때문에 눈에 늘 익어 있던 그 얼굴이 아니고 좌우가 이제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그때 내 얼굴이 대칭이 아니었구나 라는 거를 분명히 인식시켜 드리려고 노력을 하거든. 그래서 나한테는 이 좌우 대칭 거울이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 중에 하나야. 이거 한번 봐봐. <laughs> 고개를 절레절레.
이 얼굴 내 얼굴이 아니야.
이걸로 봤던 게 다른 사람이 보는
사실은 그런 거겠지?
너무해.
<laughs> 되게 많이 삐뚤어져 있지. 그래서 그거를 먼저 인지시켜 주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인지시켜 주기 위해서 이제 거울이 있는데 두 가지 종류를 꼭 내가 가지고 있어.
그리고 또 다른 건 어떤 게 있어요?
다른 거 지금 너 얼굴에 대고 있는 거 뭐야?
아이스.
아이스지. 아이스가 꼭 필요해. 얼굴에 어떤 시술을 할 때 차갑게 대면 안 되는 시술들이 또 있거든. 뭐 고주파나 초음파 그런 탄력 리프팅 레이저들은 너무 차가워지거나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차가운 아이스를 대면 안 되는 그 이외의 것들, 뭐 보톡스나 무슨 필러를 맞거나 할 때 잠깐 잠깐 이 정말 차가운 아이스팩을 대면 얘네들이 순간적으로 마취의 효과가 있거든. 보통은 안 해드리기도 하는데 너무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미간에 맞는다 그러면 미간에 이렇게 딱 대놓고, 그리고 얘를 떼고 알코올로 바로 닦고 나서 소독을 한 다음에 시술하게 되면 통증 면에서 훨씬 통증을 덜 느끼기 때문에, 이걸 대놓으면은 또 대놓는 동안 잠깐이라도 혈액이 조금은 분산되기 때문에 멍들고 하는 것들이 조금은 방지됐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쓰긴 해. 피부과나 성형외과 가면 아이스로 돼 있는 팩들도 있고 쿨러들이랑 롤러들도 많이 있는 편이야. 그래서 얘네들은 꼭 필수템이지.
그 올리브영에도 많더라고요.
얘네들도.
진짜? 사실은 그리고 아침에 세수하고 나서 이제 세수 뜨거운 물로 해다? 미지근한 물?
미지근하게.
그리고 나서는 맨 끝에 찬물로?
살짝 차가워.
사실은 맨 끝에 찬물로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돼 사실은. 왜냐하면 수축을 시키기도 하고 모공 수축도 유발하기 때문에. 올리브영에서 파는 것도 아마 그런 용도로도 쓰이겠다. 약간 온도를 좀 낮춰줌으로써 벌어져 있는 모공들 수축을 유발시켜서 얼굴에 그 즉각적인 그런 탄력을 조금이라도 유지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뭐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스 쿨러? 롤러? 드릴 것 같은데, 또 시술 들어가기 전에 꼭 필요한 것들, 손을 엄청 깨끗이 씻고 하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일단 텀이 생겼을 때는 이 sanitizer, 손소독제, 이건 진짜 뭐 어디든 다 비치돼 있지 뭐 요새는. 이거 꼭 필요하고, 그리고 이거는 진짜 많이 나오기는 한다. 얘는 우리 병원에서 많이 쓰는 거고, 정말 얘는 내가 늘 만만하다고 얘기를 하거든. 얘는 진짜 만만하게 그냥 어떠한 자극도 일으키지 않고 가지고 있으면서 쓰기에는 참 좋은 그런 크림인 것 같아. 환자들 후관리할 때 많이 쓰고, 사실 피부과에서 쓰는 것들이 뭐 어떻게 보면 제일 저자극이고 모든 계층을 아우러서 쓸 수 있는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써봤는데, 어쨌건 우리 이제 이것들은 꼭 갖고 있고, VIP 선물용으로도 참 좋았고, 그리고 반응들도 좋았고, 그래서 얘 꼭 있고, 사실 핸드크림도 있기는 한데 지난번에 설명했지만 우리가 참 손을 많이 씻거든. 우리 세림이 몇 번 씻어 하루에?
진짜 100번 넘게
그치? <laughs> 100번 넘게 씻지.
나 쳤어요, 진짜.
텄지. 중간중간에 씻고 해면 빨고 씻고, 그리고 알코올 만지고, 작은 병균도 몸에 들어가서는 증식을 하기 때문에 정말 크게 잘못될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우린 진짜 위생 관리는 정말 철저히 해야 되는데 손을 정말 하루에 몇백 번씩 씻거든 진짜. 근데 하고 나서 얘네들 사실 못 발라. 감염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겨울이 되면 손등이 다 터 있어. 그래서 시술하고 할 때 어시 쓰는 우리 선생님들 보면 나랑 손이 똑같아. 여기가 다 이만큼씩 터 있어 진짜. 우리 수액 잡는 선생님은 이 끝에가 알코올 하도 만지고 닦고 하니까 여기가 정말 손 골무 이렇게 해서 하는데도 이 안에가 완전 다 터 있거든.
어, 음.
그래서 끝나고 나서는 얘를 정말 많이 바르고 퇴근하는데, 그 쟤네들도 진짜 필수템이야. 정말 없으면 안 되는 것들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건 진짜 되게 웃긴 건데 <laughs> 이거는 왜 있냐면,
그건 왜 있어요?
원장님 상담이 한 1시간 안팎이니까 저희가.
그치, 상담을 좀 세세하게 하는 편이라서 환자 쪽에 감정이입이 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다 보면 막 30분, 1시간 막 넘어갈 때가 있어. 그럼 계속 이제 다 환자들 밀렸다고 전화가 오고 하는데, 이것도 어떤 지인이 선물한 건데 얘네들이 15분짜리인가 그렇거든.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고서 내가 진짜 몇 분을 이제 하는지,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에 조금은 쫓겨서라도 상담을 좀 짧게 하려고 있었던 거긴 한데, 지금은 그냥 내 방에 인테리어가 되긴 했어. 근데 상담 자체 때문에 얘가 내 방에 꼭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 상담할 때는 머리, 이마서부터 턱끝, 목까지 보는 게 일반적인데 머리를 다 넘길 수 없기 때문에 강압적으로 얘는 어쩔 수 없이 머리띠를 좀 해서 before after 사진을 정확하게 좀 찍으려고. 머리띠도 필수템이지. 이것도 지인이 한번 선물했는데 내가 다들 그렇지만 손이 되게 중요하잖아. 손을 다쳐도 안 되고 삐거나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손 마사지 기계거든? 근데 이거 뭐 되긴 하겠어? 그랬는데 이거 꼭 해. 그냥 어떻게 보면 뭐 바디 프렌드? 손 버전? 핸드 프렌드야. 이거 핸드 프렌드야. <laughs> 그래서 강도도 돼 있고 온열도 되고 해서 잠깐 쉬는 동안 얘 하면은 정말 훨씬 더 손에 피로감이 좀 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그냥 기분일 수도 있는데 힐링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꼭 있지. 갑자기 이거 하고 나니까 되게 평온해진다. 그리고 니네 갈 때도 내가 이렇게 인사한 적 몇 번 있잖아.
맞아.
아이언맨처럼. 이게 손목까지 돼갖고 도움 많이 되더라고. 이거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아니면 가서 몇 번 써보다가 필요하면 렌탈.
렌탈. 저 내일 하루 휴가니까 빌렸다가 토요일 날 가질게요.
<laughs> 가져가. 제가 병원 안에 정말 아이템들 많지. 정말 많은데 오늘은 그냥 가장 우리가 시술하면서 이제 쓰는 것들이랑 상담하면서 쓰는 것들 중에는 사실 얘네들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것 같고, 근데 뭐 그보다도 사실은 좋은 실력과 환자들을 대하는 우리 선생님들의 인성과 태도지 뭐. 사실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를 궁금해 하셔서 찍긴 했는데 어떻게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 병원에 어떤 아이템이 또 있는지 궁금하시거나 하시면 아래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